선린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동안 핫하고 이슈가 되는 사건을 콕 집어서 딱 떨어지게 풀어드리는 선린 상담소 김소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선정한 사건은 통신매체이용음란으로 고소당해도 겁먹지 맙시다 입니다. 제가 최근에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판사님하고 뭐 식사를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했는데요. 이분은 이 년간 형사 단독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형사 단독을 하면서 자기가 이제 많은 사건을 하는데 기소되어 오는 걸 보면서, 야, 이런 사건 정말 처벌하는 것이 맞나? 그렇다고 무죄 판결하기는 좀 그렇고 좀 그렇다. 모든 것들을 다 형사처벌하에서 범죄인으로 만드는 것이 과연 맞나 하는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최근 언론에는 유명 피아니스트 임모 씨가 부인과 이혼 소송 중이었는데 부인에게 뭐 음란한 사진을 보냈다고 해서 부인이 예, 통신매체이용음란으로 고소를 했고, 경찰에서는 혐의가 있다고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는데 이제 검찰에서 이제 사건을 다시 면밀히 검토한 결과 통신매체이용음란은 혐의 없다 라고 해서 종결을 시킨 적이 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이 통신매체이용음란에 대해서 경찰의 판단과 검찰의 판단이 달랐던 것입니다. 성폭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제십삼 조에서는 자기 또는 타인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으로 말, 그림, 음향 등을 통신매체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했을 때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입니다. 자, 이 죄는 첫 번째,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이 목적은 자기 또는 타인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성적 만족을 시킬 목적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전화, 우편, 통화 등 통신매체를 이용해야 됩니다. 통신매체를 이용하지 않고 바로 면전에서 그러한 말을 한다고 통신매체이용 음란죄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그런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말, 음향, 그림 등이 상대방에게 도달되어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전부 충족되어야만 통신매체이용 음란죄가 성립을 합니다. 저희가 최근에 한 사건에서 온라인에서 게임을 하다가 만난 사람들이고, 저희 의뢰인은 아마 거기서 길드 마스터였던 것 같습니다. 팀 플레이를 하는데 아마 팀원들이 뭐 잘 안 도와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게임을 마치고 카카오톡에서 서로 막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욕의 표현 중에 하나가 구땡러 뭐뭐야. 예.
이게 저도 맨 처음에 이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예, 영어로 번역하면은, 어, anal sucker라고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 들었을 때, 야, 너무 좀 심한 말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그렇게 욕해서 그 글을 송신받은 피해자가 고소를 했죠. 이 사건을 담당한 경찰에서는, 어, 혐의 없음 처분을 했습니다. 경찰이 이 사건에서 어, 불송치 결정을 한 이유의 첫 번째는 우리나라의 대부분인 욕설은 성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 이러한 경우 이를 처벌한다면 모욕죄와의 관계에서 처벌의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모욕죄는 공연히 사람을 모욕한 자가 처벌받는 것이죠. 자, 모욕이라는 것은 욕설, 경멸적인 표현, 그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해하는 이러한 표현들이죠. 근데 그 앞에 붙어 있는 것이 공연히입니다. 공연이라는 말은 그 말이 두 사람, 대화자 두 사람뿐만 아니라 제삼자에게 전파되어서 널리 퍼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때만 가능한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문자나 카톡으로 주고받은 내용에서 아무리 경멸적인 표현을 쓴다고 하더라도 모욕죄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왜? 공연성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그때 똑같은 표현인데 이때 성적인 표현을 하면, 그래서 그 성적인 표현이 내 성적인 욕망을 유발시킬 의도였고 상대방에게 성적 수치심을 줄 의도였다면 모욕죄로 처벌되지 않는 표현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처벌된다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은 이 부분을 지적하면서 모든 외설적인 음란한 표현에다가 통신매체이용 음란죄로 처벌한다면 모욕죄에서는 처벌되지 않는 것과 관련해서 좀 불균형하다라는 것입니다. 경찰에서 이 사건을 어, 무혐의로 본 이유 중에 하나는, 예, 최근에 인터넷에서 온라인에서 너무나 욕설들이 난무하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고소 고발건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표현들을 다 처벌하기 시작하면 고소 고발이 너무 남용될 것이다 라는 것이 두 번째 이유였습니다. 여러분들 온라인상에서 혹시 욕설 또는 그런 성적인 표현을 했다고 고소를 당했다면 너무 쫄지 마십시오. 어, 그것이 성적인 표현이라 하더라도 실제로는 욕설에 불과했다라는 점이 인정이 된다면 최근의 경향은 어, 처벌하지 않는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항상 또 담당할 수사관의 성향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예, 어, 선린상담소 김 소장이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